닭가슴살, 센트디엑스 부스터 담고 운동 끝나고 먹을 달걀. 아침 운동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부초밥 먼저 먹어야겠다.
응?
응.
이파리버섯을 완전 잘게 다져가지고 만들었어요. 끈이도 하나 더 먹어.
자, 운동하기 전에 드세요. 무슨 맛이야? 레몬 맛? 상큼, <laughs> 상큼.
레몬 맛. 맛있는데?
운동하기 전에 먹는 거래요.
응, 맛있는데? 레몬 맛.
그냥 기업 할인, 할인율만.
여기 고관절 쪽 늘려줄 거예요. 그리고 충분히 늘려주셨으면은 접었던 다리 무릎을 필 거예요.
팔 들어. 아, 뭐야. 아, 못 드는 거였어?
그리고
아니, 오 킬로그램를 뛸 수 있으면 십 킬로그램 곧 뛸 수 있어요.
진짜 일 초 지워진 것까지 일 초.
오늘 딱 이십일 일 삼 주 전 눈바디입니다. 오늘은 스튜디오에 눈바디 보내는 날이라서 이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은 옥구덕 그릭 요거트 반 개랑 그래놀라랑 카카오 닙스 반숙란 두 개 이렇게 먹을게요.
오늘 날이 추운가 봐요. 보일러 틀었는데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추워요, 좀. 음.
오늘은 이렇게 입고 무스탕에 여기는 그냥 얇은 티셔츠 입었고요. 오늘 좀 추울 것 같아서 무스탕에 목도리에 이렇게 오랜만에 그로브 귀여운 가방 메고 나갔다 오겠습니다. 오늘은 행궁동에 갈 겁니다. 제가 원래 엄청 김밥을 좋아하는데 계절곡간 김밥 진짜 맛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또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음, 일단은 점심은 먹어가지고 카페 가서 좀 쉬다가 저녁으로 계절곡간 가서 김밥 먹을게요. 안에 뭐야? 우와, 맛있겠다. 한 입만.
피스타치오 크림은 안 돼?
응.
견과류잖아.
안 돼, 안 돼. 크림이잖아.
와, 묻혀주는 거야? 와, 고마워.
몸무게가 안 빠지는 게 신기하다.
나 왜 몸무게가 안 빠질까?
지금 막 근육 합성이 장난 아닌 거 아니야?
근육이 잘 붙어서?
응. 근육 체지방 빠지는데 근육 그만큼 늘는
근데 체지방은 빠졌어. 와, 예쁘다. 맛있어?
응. 망했다.
응. 버섯에서 많이 나는데?
이쪽으로 온 게 더 따뜻해요.
어. 감사합니다.
그 앞에 꽂이.
너무 배고파. 이렇게 뺄로리 한 잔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바디프로필 십팔 일 남은 날이고요. 지금 여덟 시입니다. 아침 운동 갔다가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진짜 헬스장 사람 많아졌어.
일월이라
어제 어제 헬스장 갔는데 벌써 에어컨 틀고.
확실히.
그거 칩스랑 어. 크리스프스랑.
닭가슴살만 없으면 자연식 무식이야.
물 없이도 먹을 수 있는 절밥 느낌으로.
비는 거에서 찍으면 된다. 필요하고 그걸 또 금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감사합니다. 이거 혹시 모르니까 내가 이거
안으로 들어갔다가 뒤로 갔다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하고 코치처럼 템포를 따다다 따다다 해야지.
멈추면
하나 둘 하나. 하나 둘 셋, 팀 트레이닝!
아, 네, 그립톡이 보이네.
민지 조금 앞으로 도와, 도와요.
하나, 둘, 셋. 됐어요.
안녕하세요.
아, 너무 추운데? 오늘, 오늘 영하 십 도예요. 왜 이렇게 추운 거지? 어, 이렇게 추우면 운동을 어떻게 가? 오늘도 반송난. 음, 얼마 전부터 시나몬 뿌려서 먹고 있는데 이거 뿌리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사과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아, 추워.
와, 비주얼이
이건 뭐야? 아, 이거 사이드.
오.
와우.
서비스? 뭐야? 야, 먹지도 않은데.
이거?
여기도 하나 있고, 여기도 하나 있고.
러닝도 한 시간이 이제 뛸 수 있는 체력이 되면은 살이 안 빠져요. 정체가 와. 그럼 이제 나는 살 빼려면 십오 킬로미터를 뛰어야 되는데 십오 킬로미터 뛰면 한 시간 반이야. 맨날 그걸 어떻게 뛰어.
근데 근데 그래서 계속 운동 사람들이 바꾸나 봐.
어.
그런 것 같아. 여름에 되면은 또 러닝 재밌을 것 같아. 또 예쁘잖아요, 하늘이.
그치, 그치.
아, 너무 춥다. 근데 내일 더 춥대. 내일 눈사람으로 오라고 했어. 눈사람.
내일 귀마개도 하고 출근하세요.
아이, 추워요. 얼굴 썩었는데.
하나, 둘, 셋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팀 트레이닝! 고생하셨습니다. 스트레칭 하시고 이쪽으로. 반대쪽.
미친 거니, 아이들아?
다리 그대로 벌려주시고 조금씩 가볼게요. 오른쪽으로. 네. 보시면서 반대손은 배꼽이
누나 우리 사이클 이십 분만.
너무 좋아요.